살은 화살을 뜻하며 13세기 고려시대 삼별초 군사들이 훈련할 때 과녁으로 사용한 돌을 살맞은 돌이라고 합니다. 제주시 애월읍 고성리 극락오름에 삼별초군 훈련장이 있었고 이 정상에서 돌을 과녁으로 삼아 활쏘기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. 이곳에 가보면 화살이 꽂혔던 흔적, 구멍 여러 개를 볼 수 있습니다. 돌쩌귀는 삼별초 항쟁 당시 항파두리 성을 쌓고 동서남북 사대문을 만들 때 대문의 기둥을 고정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항몽 유적지에는 항파두리 성 주변에 흩어져 있던 돌쩌귀를 모아 보존하고 있습니다.